질문 있는데 백세희라는 사람인데
빨리 하시죠. 응?
최근에 이제 그저 10월 16일 날 죽었는데 근데 이분이 언론에 나오진 않았는데 아마 자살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극도의 우울증과 불안장애로 죽고 싶다는 게 이분의 이제 테마예요.
뭐 맨날 죽는 얘기만 해.
태어날 때부터 이 사람은 죽는 게 목표인 사람.
태어날 때부터.
그러니까 책도 그런 책을 많이 썼어요. 나는 죽고 싶지만 떡볶이도 먹고 싶다. 이 책 베스트셀러 작가거든요.
죽고 싶지만 뭐?
죽고 싶지만 떡볶이도 먹고 싶다라는 책을 써가지고 베스트셀러 작가 됐어요.
아,
근데 이분은 테마가 난 죽고 싶다예요.
굉장히 어렵게 사네.
예. 근데 얼굴도 예쁘고 젊은 나이에 여자
아, 여자야? 아, 여자.
지금 36살에 죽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죽고 싶어 했을까? 그래서 날 때부터 그런 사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봅시다.
경오년 무인 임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경오 무인 임술.
아, 나이가 얼마 안 됐네.
예, 36살인데 근데 뭐 20대부터 그냥 죽고 싶다는 식으로 그냥 그렇게.
음,
시간은 모르고.
예, 시간은 모르고. 근데 돌아가신 날은 을사년 경술월 무오일 기미시 이렇게 돌아가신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뇌사 상태에 있다가 이때 이제 산소호흡기를 뗀 거예요.
무오 기미?
그러니까 을사년 경술월 무오일 기미시에 산소호흡기를 뗀 거예요. 뇌사 상태로 있다가. 근데 아마 그 전에 자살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거의 이게 떨어져서 추락했다고 죽는 시도는 그 전에 했고 이때는 사망했고.
며칠 전이네요.
네, 며칠 안 됐어요. 10월 16일 날 사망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임술일간인데 경오년 무인월이잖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어쨌든 경오 무인이면 인오술 해가지고 을경합 해가지고 물질 만들어야 되는데 자기가 임수니까 확실히 뭔가 좀 목적의식이 없는 게 아닐까 그냥. 이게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 사람이 죽은 걸 어떻게 알아?
예, 왜냐하면은 왜 어릴 때부터 불안장애에 휩싸였으면 왜 극도의 우울증으로 죽고 싶은 욕구가 그렇게 강했나.
그래서 추론을 해보자면,
그런.
그러니까
예.
인오술, 이렇게 임수는 일단은 저승사자다.
예.
그치? 겁살이야. 즉, 기본적으로 저기 오빠와 같은 본성이 있는 거지. <laughs> 저희 오빠 저기 계시네.
그럼 많이 돌아가시고 싶.
<laughs> 근데 오빠는 병신합도 있고 진토도 있고 그러니까 좀 덜해. 그렇지만 빨리 죽고 싶은 생각이 조금씩 있는 거야.
그런 심리가 되게 궁금해요. 왜 죽고 싶어 할까?
그래서 첫 번째 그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뭔가 저 화려한 세계에서 임수 입장에서 보면 저 화려한 세계에서 지랑 맞아 안 맞아?
안 맞잖아. 왜냐면 새끼는 너무너무 화려하잖아. 그러니까 죽고는 싶은데 떡볶이는 먹고 싶대잖아. <laughs>
얼굴도 예뻐요.
아니, 얼굴은 예뻐. 왜냐면 이 강력하잖아, 이게. 임수가 마치 좀 쫄은 갑목이 수많은 금기를 만나서 조각되는 것과 똑같은 작용이야, 저런 게. 저러면 살이 찔 수가 없지. 살이 어쩐지 내가 모르겠는데.
날씬하고 얼굴도 예쁘고.
아, 날씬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갑인데 여기 막 금들이 많아. 그러면 갑목은 조각이 되잖아. 조각미인이 된다고 그랬잖아. 마찬가지로 병이 임수가 많잖아. 또 마찬가지야. 그러면 이게 또 병화가 말라. 예를 들어서 누구지? 그 일타 강사 이지영 같은 경우도 삐쩍 말랐잖아. 왜냐면 병화인데 임자, 임자 뭐 이런 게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자기도 모르는 삶의 무게가 많은 사람들은 살이 찔 수가 없어. 스스로 자학하거든. 저런 게 스스로 자학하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라 그러지? 스스로 고통을 찾아내는 사람들 있잖아. <laughs> 저 강 선생님이 이해를 하시네. 있죠? 스스로 고통을 찾아내. 이제 저건 찾지 말라고 그래도 찾아내. 예를 들어서 내가 무토인데 갑목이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든 키워야 된다는 사명감이 있어. 누가 나한테 푸시한 사람은 일도 없어. 평생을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한 사람 한 명도 아니야. 몇 명밖에 없었어. 그냥 다 내 멋대로 살지만 내 스스로 닥달거리면서 책을 쓰건 공부를 하건 뭘 해야 돼. 왜? 그렇게 요구를 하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 그럼 이런 사람들은 임수가 자기도 모르게 저 많은 인오술 사이에서 생명수를 공급해야 된다는 착각에 빠져.
어, 죽으면서 5명한테 장기 기증하고 죽었어요.
생명수를,
그러니까 자기는 우울증인데도 항상 사람들 도와주고 그런 삶을 살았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스스로 쉽게 말하면 이 여자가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 거냐면 너무도 화려한데 너무도 불쌍해 보이는 거야. 이해가 되려나 모르겠는데. 왜냐하면 임수라는 생명수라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 인오술은 화기잖아. 너무 태양빛 화려하잖아. 근데 지가 보기에는 저 화려함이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거든. 불쌍해 보여. 이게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지?
보통 이제 스님들이 그럴 것 같은데요.
저 스님 뒤에 계시니까 물어봐.
생각이 약간 사고방식이 약간 그럴 것 같아요.
중생들의 어떤 그 색욕에 빠진 중생을
예, 그렇지. 맞아. 이게 색욕들이야. 색욕. 이 색욕들에게 생명수를 주어야 이것들이 살아날 것 같아. 안 그러면 경금도 다 뒤지고 막 타 죽고 막 이럴 것 같아. 여기 인목이다, 을목이 아니다, 묘목이 아니다. 경금 이거 타 죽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인오술로요. 무인, 기묘라면 이거 타 죽겠어? 이 여자 기묘라면 절대 안 죽어. 풍부한 물질 세상에서 왜 죽어? 왜 경오랑 기묘가 합을 하면, 응? 좋다고 그랬잖아. 그럼 막 정신없이 돈 벌려고 그러지. 근데 이 무인이거든. 그럼 여기에서 무토 말라, 술토 말라, 인오술 다 마르고 있잖아, 이쪽이. 그러면 자기가 생각할 때는 임수는 자꾸 여기다 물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생명수를. 그 자기도 모르는 사명감이 생기는 거야. 그런데 저게 감당만 할 수 있다면 사이비 종교가 되는 거야. 사이비 종교 지도자가 되는 거야. 교주가 되는 거야. 근데 저걸 감당을 못하니까 죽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돼가지고 또 인기도 엄청나게 많았던 거예요.
그거는 색계에 있잖아. 얘는 저승이잖아. 이 갈등 사이가 엄청나게 강한 거지. 이 둘 사이가 너무나 차이가 나잖아. 하나는 어둡고 하나는 엄청나게 화려하잖아. 근데 그 삶의 무게를, 그러면 저게 어떻게 되냐면 결국은 무당이 돼. 원래대로라면, 짜여진 시나리오라면 접신해야 돼. 무속인이나 스님이나 종교인이 돼야 되는 거야. 생명수를 공급해야 되잖아. 잘못하면 화류계로 빠지지. 그럼 화류계로 빠지게는 뭔 내용인지 모르지만, 만약에 무인년 경오월 임술시였다면 자살했을까? 무인년 경오월 임술시였다면? 절대로 안 하지. 경금이 오화에 자극받아가지고 임수를 향해 오잖아.
아, 그러네. 와, 완전 엄청나게 차이가 생기네요. 그러면.
무토가 삐쩍 마른 무토 바로 옆에서 임수한테 생명수 내놔, 생명수 내놔, 생명수 내놔, 안 내놔면 죽여버릴 거야. 저게 이제 무속 스님, 접신 빙의. 그런데 뭔가 음습한 게 또 없잖아요. 에라이 뒤져 죽어버린 거지. 만약 축토 있었으면 스님, 저기 무속 쪽으로 갔겠지.
책을 여러 권 내가지고 베스트셀러 작가 전 이제 연세대학교 나왔어요. 머리도 좋고 그리고 마케터로서 일을 되게 오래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여기 깨끗해.
멀쩡하게 살던 사람인데 예.
여기 구조들이 깨끗하잖아. 이게 힘든 거야, 임수가.
음.
그러니까 그거 멀쩡하던 사람도 어느 날 팍팍팍 달라져. 기운에 따라서, 운에 따라서. 계속 그런,
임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35이면. 그 시대가 지나면 또 그런 마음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정반대로 보셨는데요. 임수의 시기가 지나면, 아니, 임수의 시기를 지날 때는 가장 화려해요. 임수의 시기를 지날 때 왜 가장 화려해요?
제일 가치가 높아지니까, 제일 필요하니까 여기저기서 부르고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요?
이해를 한 거요? 엄청 중요한 거야. 언제가 저기에서 제일 발전한다고? 31에서 38, 7세 사이가 인생에서 가장 피크야. 왜라고? 이 쓸데없는 것들이 쓸모를 얻으려면 임수가 있어야 되잖아. 임수는 인오술로 임수가 계수화되는 거야. 임수가 계수화된다니까? 여기다 생기를 부여하는 거야. 이 경오, 무인, 술토한테 생기를 부여한다고. 뭘로? 계수로 바뀌어서. 그러면 임수 입장에서는 자기의 체성을 상실한 거야. 카이쌤 어렵은가요? 질문을 하시죠.
몰랐어요.
<laughs> 무슨 말이냐면 이 인오술로 냄비가 있어요. 냄비에다 임수를 집어넣었어요. 임수를 막 끓여요. 그럼 임수가 증발해서 계수화되죠. 그럼 임수는 원래는 임수였잖아요. 지가 옆으로 계수화 되는 걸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 거 아니에요. 하지만 누가 좋아하냐면 얘들이 좋아해요. 경오, 무인, 술이 좋아해요. 왜냐하면 얘들은 아까 봄, 여름에 있잖아요. 얘들 글자들이. 그러면 임수를 좋아해요? 계수를 좋아해요? 계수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임수 자체는 원래는 임수였는데 계수화 작용을 시키는 거예요. 세상이. 세상이 임수이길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스스로는 불만이 생기겠죠. 나는 임수야. 근데 왜 나를 계수로 살라고 그래? 그러면 제일 발전할 때 언제 발전한다고? 임수의 시기에 계수화 될 때 발전해요. 왜냐면 얘들이 너도 나도 계수 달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임수의 시기가 지나 술토에 되면 어떻게 되죠? 임수의 쓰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져요. 스스로 그때부터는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접시는 계수화될 때 하는 건가요?
계수화 돼야 접신하지. 그래도 그나마 예의가 있으니까 접신이 잘 안 돼. 접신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거야. 오수경 이렇게 해가지고 임으로. 저 경금 때문에.
안정화되니까.
예?
안정화되니까.
왜냐 경금이 신금으로 바뀌어가지고 신금이 임수를 향해 오는 거지.
아, 정신이.
인오술, 경금이 신금, 신금이 임수 이렇게 오는 거야. 근데 그거는 늦게 오는 거지. 자살을 말릴 정도로 빨리 오면 좋지. 자살을 말릴 수 없을 정도로 늦게 오는 거지. 그러니까 31, 37세 이곳 저곳에서 야, 개수 좀 가져와, 개수 좀 가져와, 개수 좀 가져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유명해져 있는 거지. 근데 그 시기가 지나면 내가 뭐 하고 있지? 이런 느낌을 받는 거야. 그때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지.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거야. 왜 더 힘들어지지? 그 화려한 세계와 자기 자신과 충돌이 일어나거든. 내가 사실은 전생에 한 7870번을 죽어봤어. 내가 저런 걸 잘 알아. 저런 맛을 이제 여러 번 죽어본 사람은 잘 알겠지. 걔도 여러 번 죽어봤잖아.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살려고만 하는 이생에서도.
<laughs> 돈 벌어야 돼? <laughs>
아, 진짜 기토였으면은 기토라는 건 수기가 기토 안에 있어서 기묘였다면 괜찮았다라는 게
아니, 경호 기면은 열심히 돈 번다니까? 목적 자체가 전혀 틀린다니까?
목적이 확실해지니까 임수가 죽을 생각을 하기보다는 돈 벌 생각이 딱 바로 잡히는데
얘는 돈 벌 쪽이 아니라 인오술 공개, 화려한 물질 세계를 딱 해버렸잖아요. 정확하게 그렇게 돼 있잖아. 거기다가 임수는 거기다가 자기를 희생해야 계수화 돼가지고 나머지 것들이 안 죽잖아. 그러니까 임수가 계수처럼 바뀌는 거야. 근데 임수가 기묘를 만나면 경오와 기묘가 이미 을병경 3자 조합을 해버려. 근데 경오와 무인은 이 을병경 3자 조합을 하는 게 아니잖아. 인월이니까 무조건 생명을 줘야 되잖아. 아까 내가 분명히 을병경 3자 조합할 때는 수기가 필요하다고 그랬어. 아, 필요 없다고 그랬어. 을병경 3자 조합은 수기가 필요 없다고 그랬잖아. 그렇잖아.
임수가 받는 그런 중압감이 적다는 거네요. 더 편안하다는 거죠.
그렇지. 임수는 굳이 거기다가 을병경이니까 부담이 없잖아. 임수는 경금까지 제대로 오잖아. 근데 무토야. 무토는 임수의 흐름을 딱 막아버려가지고 거기서 임수 생명수를 내놓으라고 닥달거리거든. 그래야 빨리 임목 켜, 임목 켜 그래.
그렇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막 게으르고 일도 안 하고 그냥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막 끝까지 살잖아요. 이 사람은 되게 열심히 사는데도
그러니까 저 화려한 색계에 빠져들어서 스스로를 닥달거리는 사람이야. 닥달거리는 사람.
스스로 닥달하는 거죠.
닥달을 할 수밖에 없잖아. 그냥 쓸데없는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지. 이게 바로 소위 말하는 삶의 무게라. 그래서 편관이 더럽다는 거야. 십신으로는 그게 편관이거든. 그게 괜히 있어가지고 삶의 무게를 느낌, 편관이 없는 게 나아. 빨리 또 질문하세요. 시간 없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요.